큰 사찰에 비해 발길이 드문 암자. 유독 이곳만을 찾는 이가 있습니다. 그의 곁엔 늘 카메라가 함께죠.
아주 유명한 국보급 문화재도 있지만 그냥 민초들이 어, 우리 사는 주변 곳곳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불상들이 더 개성이 있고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또 어, 소박하고
우리 지역의 소중한 불교 문화유적을 기록하고 있는 조성기 작가인데요. 오랫동안 산사를 누비며 찍어온 사진들로 전시회까지 열었습니다. 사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촬영이며 사진 인화까지 아날로그 방식을 고수하는 뚝심. 천년 세월의 흔적과 산사의 염원을 오롯이 기록하는 조성기 작가의 렌즈 속 이야기를 들여다봅니다. 봄비가 촉촉히 내려앉은 산사의 아침. 조성기 작가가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풍경사진은 날씨와 시간대가 중요한데요. 맑은 날이 사진 찍기 좋을 것 같지만 오히려 비 오는 날이 적기라는군요.
비가 내리면 그 입체감이 더욱 드러나고요. 또 주변에 있는 어, 빛에 의해서 산란되는 것들이 거의 다 감춰져 버려요. 그래서 어, 주로 저는 새벽 안개나 아니면 비 오는 날, 해가 진 이후에 또는 달밤에 촬영하게 되는 게 선조들이 남긴 문화재가 좀 더 아름답고 신비롭고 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이라 그런 시간대를 이용합니다.
오늘은 은해사 암자를 촬영할 예정인데요. 창건 당시 상서로운 구름이 일어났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운부암. 구름도 쉬어갈 듯한 평온한 암자의 분위기를 카메라에 담습니다. 사진은 찰나의 예술임과 동시에 기다림의 미학이죠.
새벽에 엄청나게 많은 안개가 피고 너무너무 아름답지만 그 스님들이 몇 분이 지나가면 좋겠다는 생각에 당시에 한 시간 정도 제가 그 자리에서 계속 기다렸습니다. 다행히 스님 두 분이 아침 공양을 하시고 지나가시는 모습을 보고 우연히 이렇게 촬영하게 된 사진인데요. 그때마다 아, 정말 새로운 것을 이렇게 맞이한다는 게 어, 너무 신비롭고 아름답고 재미있고 어, 그래요, 항상.
얼마나 오랜 세월, 얼마나 많은 염원이 깃들어 있을까요? 조성기 작가는 사진을 통해 켜켜이 쌓인 천년의 세월을 헤아립니다.
빠른 것을 추구하는 디지털 시대. 허나 특유의 감성 때문에 아날로그 카메라를 선호한다는데요. 이렇게 번거로움을 감수하고 곳곳에 숨어있는 불교 유적을 담아냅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에는 어, 전통 문화유산들이 굉장히 많이 산재되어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그 문화유적이라는 것이 불교 유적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왕의 명령으로 만들어졌던 대규모 그런 문화유산의 불상보다는 그냥 민초들이 어, 우리 사는 주변 곳곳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불상들이 더 아름답게 보이기도 하고, 천년 세월을 야외에 노출된 상태에서 비바람을 맞고 시간에 의해서 많이 닳고 그리고 변화된, 또 자연에 동화된 미학적으로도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을 볼 때마다 과연 네가 누가 만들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하고요.
간절한 염원을 담아 카랑카랑한 암벽에 매달려 마애불을 새겼던 이름 모를 석공들의 땀과 노력, 그리고 자연과 시간이 빚어낸 우리 지역 불교 유적들은 작가의 따뜻한 시선을 통해 이렇게 작품으로 탄생되는데요. 조성기 작가가 우리 지역 불교 유적에 관심을 가지고 사진 촬영을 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를 부산에서 팔공산까지 버스를 타고 가시는 전용 차량이 있습니다. 그걸 타고 가시는데 오래전에 제 어머님이 관절염으로 산을 더 이상 못 올라가셔서 그 팔공산 갓바위 부처님 봐야 되는데 하는 말씀을 늘 하셔가지고 제가 그럼 어떡하지 하다가 그 선본사의 스님께 말씀드려서 사다리를 타고 어, 부처님 얼굴 부분만 크게 대형 카메라로 찍어서 대형 사진으로 액자까지 만들어서 저희 집에 그 어머니 계신 거실에 걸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셨고, 어, 이거 부처님이 갈 때보다 더 크고 어, 가까이서 보는 것 같아 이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날 이후로부터는 아마 문화유산들을 제 개인 작업으로 계속해서 하게 된 어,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은, 같게 생각합니다.
지난 오월 삼일 대구의 한 갤러리, 조성기 작가의 사진전이 열렸습니다.
실버 프린트라고 해서 요즘은 이제 쉽게 보기도 힘들어요. 화려하진 않지만 자세히 보시면 굉장히 깊이가 있을 겁니다.
우리 지역 불교 유적을 담은 사진전 산사의 불, 작년에 이은 두 번째 개인전이죠. 이십여 년 동안 대구 경북의 불교 유적들을 찾아다니며 찍은 사진들 중 약 오십여 점을 엄선했는데요.
어머니의 불심이 아들의 효심으로 이어진 갓바위 작품도 선을 보였군요.
밝음과 어두움의 이제 대비로 어, 감상자들의 감성을 충분하게 어, 이끌어낼 수 있다는, 또 일상에 지친 우리 현대인들에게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었으면 하는 어, 마음으로 전시를 초대하게 되었습니다.
빛과 그림자, 그리고 시간이 만들어낸 작품. 종교적인 차원을 넘어 우리 지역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기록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큰데요. 세월의 풍파로 희미해졌거나 울창한 숲에 둘러싸여 좀처럼 발견하기 힘든 마애불을 이곳에서 마주할 수 있습니다.
그 마애불 뒤에 숨겨진 바위 속에 있는 그 진짜 피어난 그 꽃을 봤다는 거. 이거는 아무나 볼 수 없는 거 아닌가. 아, 정말 저도 막 그 앞에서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감명을 받았습니다.
친근하고 우리 고장에 있는데도 어, 거기 있는 겁니까? 아까 하신 말씀이 많았어요. 어, 그러니까 늘 가는데도 그냥 관심을 두지 않고 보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 있는지 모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소중하게 우리가 생각하고 또 찾아가 보고 어, 그럴 기회가 많아야 되는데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대신 어, 사진으로 촬영을 해서 이렇게 시민들에게 다가갈 수 있게 보여주는 것도 어, 사진 매체의 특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날로그 사진의 매력을 찾아 대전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조성기 작가의 작업실, 클래식한 필름 카메라가 가득한데요. 손재주가 남다른 덕에 촬영 장비를 직접 제작한다는군요.
어, 이 카메라를 한번 보시면 이건 제가 가장 제가 어, 고민을 많이 하고 만든 카메라입니다. 십일, 십사 인치 대형 카메라가 되겠습니다. 자꾸 만들다 보니까 욕심이 나서 더 큰 필름을 사용하시는 카메라를 만들고 싶어서 구매하기는 진짜 엄두가 안 나는 대형 차량 정도 가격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세 개의 카메라를 지금도 아무 탈 없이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가 되겠습니다.
카메라뿐만 아니라 사진 인화용 확대기도 직접 만든다니 그 열정이 대단합니다. 촬영 장비를 직접 만드는 데다 이렇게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드는 인화 과정을 거쳐야 하지만 아날로그의 힘을 믿는다는 조성기 작가. 형형색색 다양한 빛깔이 넘쳐나는 세상 속에서 유독 흑백 사진을 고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대상이 가지고 있는 어떤 본질을 색이 방해를 하는 것들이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어, 초록 색깔의 나무라든지 파란색 하늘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내가 찍고자 하는 대상과 상관없이 색이 주는 상징성이 너무 강해요. 그래서 자연이라든지 어떤 인물이라든지 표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색에 의해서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들이 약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흑백을 찍으면서 좀 더 본질적으로 어, 찍을 수 있었고, 또 흑백이 가지는 미묘한 톤, 큰 차이가 안 나면서도 뭔가 표현할 수 없는 그 신비로움도 있고, 그래서 주로 이제 흑백 사진을 제가 하게 되었고요. 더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작업을 제 손에서 끝날 수 있다는 거죠. 촬영에서부터 현상, 인화까지 아날로그 어렵다고 하는데 저한테는 가장 익숙하고 편하고 빠르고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바로 이 흑백 사진입니다.
선명한 컬러 사진보다 흑백 사진이 강렬한 인상을 주기도 하죠. 그가 애지중지 보관하고 있는 작품들, 조성기 작가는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카메라에 담고 싶은 걸까요?
저희 궁극적 목표는 사람들입니다. 이십 년 전부터 준비한 작업이 어, 그룹으로 함께 일을 하는 사람들, 해녀들도 있고 광부들도 있고 같은 일을 하는 분들을 그 장소에서 대형 카메라를 이용해서 어, 작업하고 싶은 계획이 있습니다. 찍는 그 순간에 대상을 잘 보고 대상 주변에 있는 환경도 같이 조화롭게 찍는 방법, 그 환경이 참 중요합니다. 가급적이면 우리는 좀 기록적인 차원에서 배경도 같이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사진을 찍으면 시간이 지나면 훌륭한 기록 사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때론 백마디 말보다 한 장의 사진이 주는 울림이 큽니다. 또한 기록은 기억보다 강하죠. 소중한 문화유산을 기록하는 조성기 작가의 렌즈 속 또 다른 세상을 기대합니다.